술이 건강에 미치는 열 가지 즉각적인 영향. 술이 건강에 미치는 열 가지 즉각적인 영향. 가끔씩 마시는 와인 한 잔은 좋을 수 있지만 과도한 음주는 아주 해로울 수 있다. 이 글에서 이것이 몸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알아보자. 술은 불가피하게 우리가 기념하거나 공유하는 수많은 사회활동의 일부가 되어왔다. 술을 마시는 것은 모든 연령대의 성인에게서 아주 흔하지만 점점 더 많은 젊은 사람들도 이른 시기부터 술을 마시기 시작한다. 술이 건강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에 대한 경고는 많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술을 너무 많이 혹은 너무 자주 마신다. 일부 사람들은 술을 마시고 싶은 욕구를 통제하는 능력이 있다. 하지만 일부는 중독이 되거나 술의 효과에 의존하고 만다. 가장 우려되는 점은 술이 적절하게 규제되는 것을 막는 강한 경제적, 사회적 이해관계가 있다는 것이다. 이 때문에 모든 사람은 술의 영향에 대해서 더 잘 알아야 하며 건강을 위해 가장 적절한 양만큼을 마셔야 한다. 우리는 종종 술의 즉각적인 영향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으므로 오늘은 이 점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 것이다. 통제 불가능한 급격한 혈당 변화를 야기한다. 술을 마시고 나면 혈당 수치가 엄청나게 떨어지거나 올라간다. 이 반응은 쇠약함을 느끼게 만들거나 어지러움 및 방향감각 상실이 동반될 수 있다. 추천하는 글, 혈당을 낮추는 식품들 이. 심박수가 교란된다. 술을 과하게 마시는 것은 맥박 및 심장 활동을 빠르게 할 수 있다. 술의 독소는 혈액을 통해 이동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지 않으므로 몸의 다양한 장기 및 심장에 빠르게 영향을 미친다. 삼.
피부가 붉어진다. 술이 순환계에 미치는 또 다른 영향은 혈관 확장을 심화하며 피부에 붉은기가 나타난다는 것이다. 사실 일부 사람들은 체온의 명확한 변화를 느끼거나 땀을 흘리기 시작할 수 있다. 시력이 흐려진다. 명확한 시력에 있어서의 문제는 술을 적당히 마시지 않는 사람들이 가장 흔하게 경험하는 증상 중 하나이다. 혈액을 따라 이동한 독소는 시력을 감소시키며 시야가 뿌옇게 되는 것을 야기할 수 있다. 이 반응은 아주 위험한데 이것이 장기적으로 시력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사고 횟수를 늘릴 수 있기 때문이다. 조정력이 떨어진다. 밤에 술을 너무 많이 마시는 사람은 조종력을 제대로 유지할 수가 없다. 몸이 약해질 뿐만 아니라 균형감각과 반사작용도 떨어진다. 이 때문에 술에 취한 사람은 넘어지거나 심각한 사고를 당할 위험을 가진다. 술이 억제 능력 및 자기 통제 능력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점도 알아야 한다. 소화 문제가 생긴다. 술은 위의 자연적인 피에이치 수준을 변화시켜 위액으로부터 보호하는 내벽의 자극 및 염증으로 이어질 수 있다. 이것은 위염이나 위산 역류와 같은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 장기적으로 이것은 십이지장, 궤양, 위암 혹은 식도암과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탈수를 유발한다. 신장은 과도한 음주로 인해 가장 고통받는 장기이다. 신장이 소변을 통해 모든 독소를 제거하기 위해 과하게 작동을 하게 되기 때문에 수분 보충을 위해 필수적인 체액 및 무기염을 잃기 때문이다. 두통을 겪는다. 신진대사의 술을 처리하기 위해 빠르게 움직이는 데 있어서 생기는 다량의 독소, 및 어려움은 술을 마신 밤 이후에 두통이 생기게 되는 두 가지 이유이다. 술을 마시고 몇 시간이 지난 후 근육 긴장에 더해 편두통과 같은 강한 통증이 심해지는 것이 흔한 일이다. 구토를 한다. 메스꺼움 및 구토는 술을 너무 많이 마시거나 특정 술이 너무 독할 경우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다.
이 반응은 심각한 소화기의 울렁거림, 어지러움 및 균형감각 유지의 어려움을 동반한다. 일부 사람들은 술을 적당히 마시는 것도 힘들어하며 술을 마실 때 이런 증상이 즉시 나타난다. 더 읽어보기. 자연치유법으로 간을 디톡스 해보자. 십. 간에 문제가 생긴다. 간은 술의 물질의 대사에 있어서 가장 주요한 책임이 있는 장기이다. 이 때문에 과도한 음주는 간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며 간의 기능에 있어서 심각한 문제를 유발할 수 있다. 주기적으로 통제 불가능하게 취할 경우 간은 섬유 조직이 더 많이 생기며 간경화라고 알려진 질병이 생길 수 있다. 보다시피 어떤 경우에도 술을 과하게 마시지 말라. 술은 종종 마실 수 있지만 얼마나 마시는지를 조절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 가장 좋다.